ヨースター。長い歴史に素晴らしい文化、個性豊かな仲間たち、胃袋捕まえる美味しい料理と心奪う素敵な景色の数々。ようこそ我がサディア帝国へ。この輝かしい遺構にひれ伏してみませんか、指揮官様。アズールレーン回帰イベント開催です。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월요일에 벽람항로 아주르레인 일본 서버 공식 방송이 있었습니다. 인게임 내용으로는 당장 내일 모레 일본 서버 기준 이십이일에 시작하는 이벤트 관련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간단히 그 인게임 업데이트 예정 내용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대형 이벤트가 개최되는데요. 이름은 찬양하는 부흥의 미로, 讃える復興の迷路 라비린스라고 하는 신규 이탈리아 테마의 이벤트가 개최가 됩니다. 그래서 이 화면에는 지금 왼쪽이 아마 리토리오고 녹색 머리니까 오른쪽이 아마 비토리오 베네토일 거예요. 둘 다 인게임 모습하고는 다르지만. 자, 그래서 스토리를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탈리아에 예술품이 있는데요. 그걸 세이렌들한테 뺏겼대요. 그래서 그거를 되찾으러 갔더니 거기가 미로가 돼 있었다. 뭐 대충 그런 내용이고요. 지금까지 평소에 진행했던 그런 무거운 이벤트라든지 세이렌이나 그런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는 약간 가벼운 느낌의 이벤트이긴 합니다. 그럼 요 이벤트에서 어떤 신캐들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가장 먼저 토리체리입니다. 잠수함, 보라색 잠수함 토리체리고요. 이번 신규 캐릭터 일곱 명 중에 얘만 보이스가 물음표네요. 그 다음 보라색 구축함 니코로소, 니콜로소 다 레코입니다. 이름이 참 어렵네요. 니콜로소 다 레코. 성우가 코가 아오이예요. 네, 코가 아오이. 몰랐는데 그 카구야에서 카구야 성우입니다. 이름을 좀 들어봐서 찾아봤는데 그 성우더라고요. 어쨌든 벽람항로에서는 별 볼일 없는 보라색 구축함입니다. 자, 그 다음에 소개한 게, 그 다음에 소개를 리베치오하고 마에스트랄레 이 순으로 소개했는데, 원래는 마에스트랄레가 nameship이거든요. 얘가 일 번함이에요. 마에스트랄레가 보라색 구축함 마에스트랄레, 얘가 마에스트랄레급 구축함의 nameship 마에스트랄레고요. 얘는 북서풍이라는 뜻입니다. 이름 자체가. 그 다음에 보라색 구축함 리베치오, 얘는 마에스트랄레급 삼 번함인데요. 얘 이름은 남서풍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마에스트랄레급이 원래 네 명이 존재하는데, 네 명이 아니죠. 네 척이 존재하는데, 이 번 함이 그레칼레. 이 그레칼레라는 이름은 이제 몰타 쪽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북동풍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사 번 함은 시로코인데, 시로코는 지중해에서 건너오는 뜨거운 바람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일단 일 번 함 마에스트랄레와 삼 번 함 리베치오가 나오는데, 뭐 나중에 또 이탈리아 이벤트를 하게 되면은 그때 아마 시로코랑 그레칼레도 나오지 싶어요. 자, 이렇게 보라색 네 명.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금색이죠. 항공모함 아퀼라입니다. 성우는 모치즈키 레이. 어, 아퀼라가 아퀼라뿐만이 아니라 이 차 세계대전 때 항공모함 쪽을 보면은 사실 일본하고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은 항공모함이 솔직히 별로예요. 그라프 체펠린 같은 경우도 만들다 사실상 페이퍼십이죠. 걔도 만들다 말았죠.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이제 옆집 게임 같은 경우를 보면 완전 개쓰레기입니다. 개쓰레기로 나오는데, 일단 벽람항로에서는 금색이에요. 에스에스알이에요. 그래서 성능은 좀 좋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빅토리어스를 한번 보고 오시면 됩니다. 뭐 성능은 나오기 전까지 모르지만 금색이라서 좋을 것이다? 과연 그럴까요? 그래도 이번 신캐 중에서는 개인적으로는 얘가 가장 그나마 이쁘긴 한데 성능은 또 봐야 알겠죠. 다음 더블 에스레어 금, 경순양함 두카 델리 아브루치입니다. 얘 full name이 좀 길어요. 루이지 디 사보이아 두카 델리 아브루치라고 하는 nameship이고요. 얘 동생이 있어요. 동생은 이름이 좀 짧아요. 주세페 가리발디입니다. 이번에는 나오지 않아요. 안타깝게도. 근데 솔직히 못생겼죠? 동생도 못생겼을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드디어 빅토리오 베네토가 등장을 합니다. 이탈리아 이벤트가 지난번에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부터 얘는 시나리오에 등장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드디어 비토리오 베네토가 등장을 합니다. 성우가 노토 마미코인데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이 지난번에 시나노도 노토 마미코가 보이스 했잖아요. 근데 얘도 노토 마미코여가지고 노토 마미코가 목소리가 좀 약간 원툴 느낌이 있거든. 되게 비슷하거든요. 근데 비토리오 베네토는 지금 이탈리아 대표고 시나노는 일본 대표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점이 조금 아쉽긴 해요. 네, 어쨌든 드디어 나오는 신캐 전함 비토리오 베네토입니다. 자, 그래서 총 일곱 명인데요. 두카 델리 아브루치는 포인트 교환이고요. 그 다음에 토리체리, 잠수함 토리체리는 누적 포인트 보수여서 나머지 다섯 명을 한정 건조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마에스트랄레, 리베치오, 니콜로소 다 레코, 구축함, 보라색 구축함 세 명과 그리고 비토리오 베네토, 아퀼라, 금색 함선들 두 명을 한정 건조해서 먹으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 아마기짱, 로리 아마기도 미니 이벤트 배포예요. 로리 아마기. 얘도 보이스가 있네요. 사하시로 미유키. 근데 로리 캐릭터들은 어차피 보라색이고 성능도 그 원본 캐릭터들에 비해서 그게 좋은 편은 아니죠. 그냥 나온다는 거에 의미가. 어, 이벤트 포인트 교환에 이제 일단 아브루치 포인트 교환이 있고요. 두 번째 저 장비가 제가 봤을 때는 저게 전함포인 줄 알았는데 설명으로는 저게 뭐 경순포 같아요. 뭐 백오, 백오십이 밀리미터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설명으로 듣기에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 신규 금색 포가 존재합니다. 그 포인트 교환에서 뭐 저 일단 저 두 개만 챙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신캐인 아퀼라와 기존 캐릭터 시구레의 캐릭터 스토리가 추가된다는 내용입니다. 넘어가죠. 자, 그래서 이 다음은 신규 스킨 정보입니다. 이번에 신규 스킨이 총 열하나가 나와요. 오늘 공개된 신규 캐릭터들 일곱 명을 전부 포함해서 총 열한 개의 신규 스킨이 나오는데요. 테마는 수영복입니다. 사월달인데 좀 빠르죠. 가장 먼저 오이테, 이번 달이었나 지난달이었나 출석 배포 캐릭터고요. 일본 구축함이죠. 얘 스킨이 나옵니다. 그 다음 구캐릭터들이네요. 왼쪽은 줄리오 체자레, 오른, 오른쪽은 콘테 디 카부르. 줄리오 체자레가 보라색 전함이었고, 저 콘테 디 카부르는 콘테가 남작이란 뜻이었던 것 같은데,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꼰대라는 말이 저 콘테에서 왔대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 개화기 시대 때 자기 남작위 받았다고 콘테라고 자랑하는 그거에서 나왔다는 썰이 있어요. 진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수영복 스킨이 나옵니다. 줄리오 체자레는 좀 이쁘네요. 자, 신캐 스킨입니다. 왼쪽 마에스트랄레 론리 비치, 오른쪽 리베치오, 수병은 남서쪽으로. 네, 리베치오가 남서풍인데 남서풍은 남서쪽에서 온 바람이죠. 남서쪽으로 <laughs> 가는 게 아니라. 어쨌든 수영복 스킨 신캐 두 명 수영복 스킨입니다. 그 다음이 뭐였지? 어, 니코로소 다 레코. 왼쪽 니코로소 다 레코인데 지금 보시면 왼쪽에는 묻혀있는 애가 있죠. 저 묻혀있는 애가 자매함 이래요. 이번에는 등장하지 않는 자매함인데 저 녀석의 이름은 안토니오또 우소디마레라고 하는 특이한 이름입니다. 이번에는 등장하지 않아요. 오른쪽은 신규 잠수함인 토리체리 수영복이죠. 그늘의 그녀, 그늘이 있는 해변. 그 다음에 아퀼라 수영복이네요. 얕은 여울의 홀리데이 사디아라는 아퀼라 수영복입니다. 이번 신캐들 중에서는 아퀼라가 가장 이쁘긴 한데 뭔가 조금 모자란 느낌? 뭔가 금색이라고 하기엔 조금 안, 아쉬운 느낌? 보라색이라고 하기에는 좀 잘 그렸다. 보라색 치곤 잘 그렸다. 근데 금색 치고는 뭔가 좀 모자라다. 항상 하는 말, 캐릭터의 그 특별함이 뭔가 좀 모르겠습니다. 뭐 나와서 직접 목소리랑 듣고 하면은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뭔가 조금 아쉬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브루찌, 루카 덴리 아브루찌. 아, 되게 못생겼어. 기본 일러보다 더 못생겼어. 아브루찌 수영복 스킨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아까 말했던 자매함입니다. 네, 아브루찌 자매함이 아마 주세페 가리발디밖에 없을 거예요. 이번에는 역시 나오지 않습니다. 다음에 이탈리아 이벤트를 하게 되면 그때는 등장을 하겠죠. 자, 이렇게 총 아홉 명의 일반 스킨이 나오고요. 나머지 두 개 라이브 투디 스킨이 있습니다.
あら、指揮官。海に入って溺れても知らないわよ。ザラから泳ぎを教えてもらったって。そう。羨ましいわ。しつこい人だね。し、指揮官、ちょっと手伝って。
海風と日差しを浴びながら波の音に耳を傾けて、のんびりとした休日はいいですね。指揮官様、釣りをするのですか？よければ私が作っていたコロッセオを手伝っていただけますでしょうか。
폴라, 해변가의 해프닝, 베네, 비토리오 베네토, 라스페치아의 꽃이라고 하는 스킨들입니다. 개인적으로 폴라는 이 자라 스킨에 비해서 조금 아쉽다 그런 느낌이 있고요. 야, 이제 보니까 저 수영복 하의에 만주가 그려져 있었구나. 아까 볼 때는 몰랐네. 이제 보이네. 아, 오른쪽 비토리오 베네토가 이거 캐릭터랑 기본 일러랑 좀 다르죠? 다른 사람이 그렸나? 눈이 다르죠, 눈이? 비토리오 베네토가 성격도 그렇고 설정상으로도 약간 맹한 그런 느낌의 캐릭터인데, 그래서 보면은 눈도 되게 좀 원래 일러스트는 멍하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 이 수영복은 다른 사람이 그린 건가 싶을 정도로 눈, 눈매가 다르죠. 눈매가 그 저 시선이 다르죠. 뭐라 그래? 눈동자? 좀 달라요. 라이브 투디로 나오니까. 라이브 투디는 천이백팔십 다이아였나? 금색이니까 둘 다? 어, 더럽게 비싸네. 제가 방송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오월이 중국 서버 사 주년이기 때문에 그때 되면 또 드레스 스킨이랑 나올 거거든요, 분명. 그걸 생각을 해서 적당히 사시길 바랍니다. 저는 일단 폴라는 살 건데, 저 비토리오 베네토랑 아퀼라랑 그 정도는 좀 고민을 해, 할 것 같아요. 폴라는 무조건. 자, 그래서 이런 수영복 열한 개 스킨 나오고요. 그중에 대여소 세 개, 라이브 투디 두 개, 폴라 베네토 라이브 투디랑 그리고 아브루찌 기본 일반 스킨까지 해서 총 세 개 스킨이 대여소에 들어갑니다. 스킨 대여 티켓은 이벤트 기간 중에 로그인을 하면은 두 장을 주죠.
두 장으로 라이브 투디 스킨 교환해서 라이브 투디 좀 구경하고 사도 뭐 충분합니다. 자, 인게임 정보는 요 정도까지고, 뭐 이것도 인게임이라면 인게임인데 몇 달 전인지 기억도 안 나는 예전에 말했던 카가유젠 콜라보 드디어 인게임에 추가됩니다. 왼쪽 카가, 오른쪽 후드. 후드가 참 단아하죠. 요즘은 인플레 밀려서 조금 애매한 성능이지만 그래도 초보 때 후드만 쓸만한 그런 전함이 또 없어요. 카가는 많은 뉴비들을, 아카기와 함께 많은 뉴비들을 꼬접하게 만드는데 막상 먹어봐야 쓸데가 없죠. 후드 참 이쁘게 나왔다. 이거는 아, 신규 가구네. 신규 가구. 세인트 만주 성전 신규 가구. 방송에서는 다이아 가구 보여줬는데 다이아 가구는 만주가 모나리자 그림을 그리는 그런 다이아 가구가 있습니다. 넘어가서 뭐야, 상점에서 연료팩, 건조팩, 가구 코인팩 맨날 파는 거. 연료팩은 연료 많이 쓰는 분이면, 게임 열심히 하시는 분이면 살만하고요. 가구 코인팩은 비추, 건조팩은 건조 망하면은 살만하죠. 어, 짜벨링, 미속전진 그 스킨 이벤트 복각합니다. 복각 이벤트를 통해서 요거를 받을 수 있어요. 오월 육일날 복각하네요. 요건 아직 멀었네. 다 다음 주네요. 다 다음 주. 그래서 이 아즈르레인 미속전진 디브이디 특전이 짜벨링만 없죠. 일 권 사면은 아야나미 주고, 이 권 사면 라피 주고, 일, 이 권 동시에 사면은 니미를 줘요. 짜벨링만 없는데 짜벨링은 이벤트로 주는 걸로 퉁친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 라피를 갖고 싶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예, 상당히 가격이 세더라고요. 한번 애니메이션 판보다 더 세더라고요. 가격이 좀 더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고민 중입니다. 환율이랑 배송료랑 너무 비싸. 일 권은 오월 십이일인가? 그때 나올 예정이고요. 이 권은 칠월 며칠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일단 예정은 돼 있습니다. 살 수 있다면 이 권만 사고 싶은데 지켜봐야겠네요. 그 다음에는 뭐 핑아이랑 아야나미 피규어 새로 나왔다고 막 자랑하기도 하고, 인게임에는 안 나올 오프라인 콜라보인데요. 애들이 좀 귀여워서 가져와 봤습니다. 패밀리마트 콜라보고요. 시작함들 네 명이랑 벨파스트, 유키카제, 맨 오른쪽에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은데 나가토라고 하는 캐릭터까지 패밀리마트 콜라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애니메이트 콜라보였던 것 같아요. 짜베링이랑 라피랑 오이겐 호놀루루 타이오. 이것도 괜찮죠, 이런 것도. 그 다음에 요거는 어디 콜라보였지? 까먹음. 아무튼 콜라보를 더럽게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십구 일날 나왔던 정보는 이 정도까지고요. 이십이 일날 일본 서버 기준 이십이 일날 업데이트 되니까요. 그때 되면은 또 한정 건조 하면서 신규 캐릭터들 성능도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